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태어나면서부터 한 번도 앞을 보지 못했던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이 치유되는 놀라운 사건 앞에서 바리새인들은 이 일을 어떻게 신학적으로 해석해야 할지 자기들끼리 고민하기 바빴습니다. 그들 중 누구도 맹인의 회복을 축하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가 겪은 기적을 제대로 해명하지 못하면 저주라도 할 기세였습니다. 무엇이 그들을 이토록 메마르게 만들었을까요? 분명 처음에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시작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을 지키기 위해 만든 교리를 다시 지켜야 한다는 압박감이 그들을 조금씩 변질시켜 나갔던 게 아닐까요? 사람을 시스템에 우겨 넣는 사회, 사람보다 교리를 우선하는 종교, 사람보다 관행과 힘을 추종하는 정치는 언제나 괴물이 되어 많은 이들에게 상처를 줍니다. 사상이니 교리니 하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신앙, 그런 교회가 보고 싶습니다.